월간 IP 탐구생활 이번 달은 세상을 바꾼 아이디어의 날, 발명의 날! 축구기가 세계 최초로 발명된 날을 기념하여 매년 오월 십구일은 발명의 날로 지정되었어요. 그렇다면 퀴즈! 이천이십오 년인 올해는 제 몇 회 발명의 날일까요? 구독하고 댓글만 달면 당첨될 기회! IP Story Center와 함께 제육십 회 발명의 날을 축하해주세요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첫 번째, IP Story Center 채널 구독, 두 번째, 쇼츠 영상 댓글에 좋아요와 퀴즈 정답 댓글을 남기면 응모 완료! 당첨자는 구독, 좋아요, 댓글 캡처 인증 필수! 지식도 얻고 선물도 받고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!